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00회 국회 정기회 민생경제안정특별위원회 제4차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보고사항은 단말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회의는 대중교통비 환급 및 소득공제 방안에 관하여 기획재정부와 국토교통부로부터 업무보고를 듣기 위한 자리입니다. 최근 유가를 비롯한 각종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서민경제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에 교통비 절감을 통하여 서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고 대중교통 이용을 장려하기 위한 각종 지원 방안에 대하여 논의하고자 오늘 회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업무 보고를 통하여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서민들의 경제적 고통을 조금이나마 완화할 수 있도록 대중교통 이용요금을 지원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한 결정이 국회에서 신속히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정부 측에서는 위원님들이 오늘 제시할 대안에 대해서 충실히 검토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참고로 오늘 회의는 국회 방송에서 생중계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회의 진행은 소관기관의 업무 보고를 들은 다음에 위원님들께서 질의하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업무 보고는 교섭단체 간사와 협의하여 각 부처의 차관이 참석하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1항 대중교통비 환급 및 소득공제 방안에 관한 업무 보고를 상정합니다. 먼저 방기선 기획재정부 차관 나오셔서 인사와 함께 소속 간부 직원을 소개해 주시고 업무 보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 순서입니다. 질의 순서는 정하지 않고 지난번처럼 희망하시는 위원님 순서대로 질의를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서 질의를 하실 때에는 지금 국토교통부와 기획재정부 차관님 두 분이 나오시기 때문에 답변하실 분을 미리 지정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질의 시간은 교섭단체 간 간사님들 협의에 의해서 먼저 5분간 주 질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강민국 위원님 질의해 주시죠. 지금 출석하신 모든 위원님들께서 한 차례 질의를 모두 마쳤습니다. 추가 질의 혹시 하실 위원님들 계시나요? 예. 추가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제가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기재부 차관님,
네.
지금 법률 중에서 재정 지원을 할 때에 의무 지출이 아닌 사항으로서 각 법률에 보조금법이 아닌 법률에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재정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한 법률이 있는가요? 자, 그래서 지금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런 형태의 보조금, 사실상 보조금인데 보조금법에 관련되는 보조금법에 보면 어떤 명칭 용어를 막론하고 이렇게 지원할 수 있는 것은 보조금법에 적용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만약에 환급이라든지 이런 게 의무 지출을 제외하고 이렇게 되면은 각종 법률에서 재정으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또는 하야하도록 이렇게 되는 법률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해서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의무지출 중에서는 뭐 의무지출은 mandatory이기 때문에 법에 의해서 근거에 의해서 되는 거니까 그거와 같이 정리를 좀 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국토교통부 차관님, 만약에 국토교통부에서 지금 김성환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교통비 환급 관련된 규정으로 만약에 된다면은 국토부는 어느 정도의 행정적인 지원을 해줘야 되는지, 결국은 전체 뭐 업무량이라든지 이런 거는 정량적으로 판단할 수 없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준비 기간이 필요하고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되고 또 몇 명 정도의 행정 인원이 더 필요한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검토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오늘 위원님들께서 자료 제출 관련되는 사항을 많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은 두 부처에서 협의를 하셔서 자료를 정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제출하신 이 자료는 굉장히 물론 뭐 아까 기재부 차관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가정도 들어갈 거고 또 불확실한 여러 가지 상황을 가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만 김성환 위원님 아까 말씀하신 그런 자료 또 용혜인 위원님 말씀하신 그런 자료, 또 다른 위원님들께서 말씀하신 자료를 정리를 좀 더 해주십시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교통비 환급과 소득공제의 장단점, 또 필요하다면 관련되는 재원, 또 행정적인 비용, 행정비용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비용에 포함이 안 되는 말하여 기회비용 형태 아니죠. 행정비용으로 들어가는 이런 사항들에 대해서도 같이 정리를 해서 우리 서민 부담 경감이라는 큰 취지에 어떤 방식이 더 최적의 방식인지에 대해서 충분히 논의하고 최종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자료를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위원님들께서 저소득층, 특히 취약계층의 부담을 경감할 수 있도록 하자는 그런 취지에 맞도록 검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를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원만한 회의 진행에 협조해 주신 여러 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위원님들의 질의에 성실하게 답변해 주신 정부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